<laughs> 불이 아예 없는데 이렇게라도 하자. 건물을 소개시켜드리면서 장점을 많이 부각시키기도 하지만 단점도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지금 어디 가나 세놓기가 좀 힘들긴 해요. 안녕하십니까, 대구 통상가 매매 하스타입니다. 제가 요새 오프닝 멘트를 드릴 때 앞에 통상가 원룸 매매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앞에 운 띄워드린 것처럼 오늘 통상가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대구 성서 계명대학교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성서 계명대학교고요. 저기 멀리 보이는 또 빨간색 건물, 저기는 계명문화대학교입니다. 대학로 적혀 있어요. 대학로 요 안에 있는 통상가 매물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아무래도 유흥가고 대학로이다 보니까는 낮보다는 밤이 더 상권이 활발한 곳이 되겠습니다. 요 재적 학생 수만 해도 두 곳 합치면은 약 삼만 오천 명 정도 됩니다. 계명대학교의 경우 이만 팔천육백 명, 계명문화대 약 육천 명 정도, 합의 삼만 오천 명 정도 재적 학생 수가 채워져 있습니다. 입지 접근성을 말씀드리면 여기 대도로변에서 이렇게 도보로 쏙 들어갈 수 있는 위치예요. 그리고 건물이 이 건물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다섯 번째 건물이 됩니다. 여기 씨유 편의점 기준 잡고 저기가 지금 문이 보이잖아요. 제가 성서 계명대학교 동문이에요. 학생분들이 보통 최고 많이 출입하는 주출입구입니다. 여기서 길을 건너서 나오면 유흥가 제일 상권이 활발한 위치에 있어요. 대학로를 딱 들어오면 여기가 제일 첫 번째 메인 삼거리, 사거리 상권이고요. 지금 시간이 일월 삼십일일 네 시 이십오 분 정도 됐어요. 오후 네 시 이십오 분이면 보통 요 주변에 이제 하나둘씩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그 시간대예요. 주절주절 하다 보니까 벌써 도착을 했네요. 요 건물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봐 주세요. 전체적으로. 여기 보면 상거리죠. 그리고 또 건물 대각선으로 상거리죠. 사람들이 정말 많이 지나다니는 통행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건물의 설명부터 도와드리면 주차는 현재 네 대 건축물 대장상 허가가 나 있는데 전면적으로 하나, 둘, 셋, 넷. 실질적으로 북적북적 걸어다니는 상권이다 보니까 주차는 막 한 대, 두 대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 일 층부터 층별 현황을 말씀드리면 일 층 바닥 면적 백구십팔 점 구 제곱미터 이렇게 상가가 두 개 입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 바닥 면적 이백구 점 삼 제곱미터 맥주 전문점 입점이 되어 있고요.
삼 층 바닥 면적 백팔십팔 점 오 제곱미터 캄보디아 식당 입점되어 있습니다. 사 층의 경우는 지금 솔직히 조금 오래 공실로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주인분께서 보증금 월세 금액을 대폭으로 낮춰놨는데 이번에는 임차인이 금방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럼 건물 외부 보셨으니까 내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구축 건물이다 보니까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하지만 얘만 그런 게 아니고 옆에 건물도 거의 다 그래요. 여기는 기존에 상권이 형성되어 있었고 건물이 미리 다 지어졌기 때문에 특출나게 신축이 있다거나 엘리베이터 있고 되게 잘 지어진 건물은 요 대로변 나가면 정말 몇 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건물 서로 견줘보면 다 비슷비슷합니다. 불이 아예 없는데. 자, 이렇게라도 하자. 지금 장사하기 전이다 보니까 불이 안 켜져 있어요. 이렇게라도 한번 설명을 도와드려 볼게요. 자, 여기 적어놨네요. 오늘은 일찍 마감해요. 죄송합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해요. 내일 꼭 봐요. 좀 이따 나오시겠네요. 지금 현재 보여드린 곳은 이 층입니다. 맥주 전문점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신 곳은 삼 층이고요. 캄보디아 식당 입점되어 있습니다. 장사를 하는 곳이다 보니까 어우, 그냥 어두컴컴해요. 아직까지 사람이 드나들지 않아서. 지금 보여드린 곳은 공실 상태 사 층입니다. 전부 모두 싹 다 천장, 바닥, 벽체 철거를 하고 갔기 때문에 지금 상태가 이래요. 신축 건물들처럼 천장이라든지 바닥, 벽체가 어느 정도 돼 있으면 좋겠지만 이런 구축 건물 같은 경우는 차라리 이렇게 싹 다 비우고 싹 다 밀어서 원상복구 해 놓는 게 그 다음 세입자가 들어오기에는 인테리어하기도 공사하기도 매우 편합니다. 서글프다 그러실 수도 있는데 들어오는 임차인 입장에서는 차라리 이게 나아요. 싹 비워놓는 게. 내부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사 층 경우는 뭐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 뭐 좌에서 우측 카메라 한번 돌려봐 주세요. 저쪽 이제 전면 쪽이고, 여기 공간 같은 경우는 바닥 면적만 순수 백육십육 점 사 제곱미터 되겠습니다. 사 층에 요 공실 부분까지 보았고, 아까는 어두워서 눈에 잘 보이지 않았는데 여기 보면 부분 부분 칠도 다 새로 해놨고 깔끔하게 정리정돈을 좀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건물의 상세 내용 말씀드리기 위해서 삼 층 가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건물의 상세 내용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대지 삼백사십구 제곱미터, 백오 점 칠 평, 연면적 칠백육십삼 제곱미터, 이백삼십일 평, 사용승인일 이천 년 사월 이십팔 일, 남쪽으로 팔 미터 도로 접하고 있으며 매매금액 이십칠억 오천만원, 대출 십육억 구천만원, 보증금 일억 오천만원, 인수금액인 실투자금액 구억 일천만원, 이자 공제 전 월수입 팔백육십칠만원, 이자 공제 후 월순수입 육십이만 원. 제가 말씀드린 보증금하고 월세 금액은 이 공간까지 임대차가 완료되었을 때 기준 금액이고요. 제가 아까 이 공간이 금액을 대폭 낮췄다 그랬잖아요. 백육십육 제곱이면 약 오십 평 정도 됩니다. 지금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까지 단가를 낮춰놨어요. 그러면 아마 얼른 임차인이 구해지지 않을까. 뭐 건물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장점을 많이 부각시키기도 하지만 단점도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여기 대학로도 그렇고 지금 어디 가나 삼 층, 사 층, 심한 곳에 이 층부터 세놓기가 좀 힘들긴 해요. 더군다나 여기는 이제 엘리베이터가 없기 때문에 가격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주변 시세 대비 금액을 대폭 낮춰놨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임대차가 어느 정도 금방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이 공간 말고는 지금 현재 오래도록 장사하신 분들이고 공실이 없어요. 아, 한 가지 빠진 게 있는데 일 층 화장실은 여기 계단실 안쪽에 있어요. 여기 일 층에서 공용으로 쓰는 화장실이 일 층하고 이 층 사이 계단실에 있습니다. 자, 오늘은 대학로 유흥이 활발한 지역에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전층 근린생활시설로 구성된 통상가 소개시켜드려 봤습니다. 오늘 보신 매물에 대해 궁금하신 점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구 통상가 매매 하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